노원청년 지구 산책로는 작년에 청년들이 건의한 의견을 바탕으로 하여서 올해 시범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청년들이 직접 기획하고 청년들이 모여 함께 환경에 대해서 얘기하고 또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면 좋을지, 어떻게 같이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장을 마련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고 같이 활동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번 비건 다이닝 요거 클래스 참여하면서 이제 간헐적으로라도 채식을 실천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고, 또 비건이지만 맛있게 먹는 이런 레시피 같은 걸 알려주셨잖아요. 그래서 나도 이런 비건 레시피 좀 찾아서 집에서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특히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한테 이런 걸 가르쳐주고 싶다는 생각이 오늘 좀 강렬하게 들어서 학생들한테 <laughs> 비건에 대해서 좀 소개해주고 우리가 먹는 육식, 이 육식이 사실은 환경 파괴의 주범이다 이런 말도 좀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이론적으로나 실무적으로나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서는 그동안 접했던 먹거리에 어떤 우리 환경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함께 얘기 나눠봤어요. 그런데 의외로 청년분들이 <laughs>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또 우리 주변에 우리를 둘러싼 여러 가지 환경들에 대한 인식도 이해도가 높아서 좀 사실 좀 놀랬어요. <laughs> 잘 먹고 잘 살고 싶잖아요. 계속해서. 근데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는 내가 먹고 있는 것에 대한 관심도 이 시간을 통해서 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환경 보호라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작은 실천으로도 충분히 우리가 변화를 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아가는 것, 그리고 실천해 나가는 것이 저희 지구산책로의 목표입니다.
너무 즐거웠고 환경에 대한 것들도 되게 많이 알게 되었어요. 저희가 활동 기간이 너무 짧았어가지고 더 많은 활동을 하지 못했던 게 조금 아쉬워서 내년에는 활동도 조금 더 많이 하고 좀 더 긴 시간으로 서로의 의견을 나누면서 좀 더 체계적이고 계획적이고 참여도 높은 그런 지구산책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활동을 보니까 정말 다양한 활동을 산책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하신 것을 보고 아, 역시 이름대로 가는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노원구가 지금 탄소중립 실천하면서 굉장히 많은 주민들이 지금 함께하기를 좀 많이 요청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구산책로가 올해 했던 이 밝은 모습 그대로 내년에도 고스란히 활동을 이어가시기를, 그리고 노원구에서 하는 활동 모임에도 좀 청년의 이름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해서 활기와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바라고 응원합니다.
내년에는 청년들이 직접 자기 사업들을 기획하고 그리고 운영하고 또 평가하면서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그리고 환경에 대해서 좀 내가 살고 있는 이 마을에 대한 환경뿐만이 아니라 지구에 또 거쳐가는 일이 살아가는 이런 한 사람으로서 좀 주체적인 그런 삶도 살고 이웃도 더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들로 더 풍성하게 만들고 싶은 생각이 좀 들고요. 내년에도 또 기회가 된다면 다시 청년들과 만나고 싶습니다.